나만의 인형 만들기 세트. 안녕하세요, 보라커든입니다. 오늘은 나만의 인형 만들기 세트 밍크퍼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다이소 가서 샀어요. 근데 분명 얼마 전에 하얀 애를 만들었는데 이거 왜 기억이 안 나는 걸까요? 설명서를 봐도 모르겠어가지고 유튜브로 검색해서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만들어봤으니까 두 번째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뭐 세 번째는 괜찮겠죠. 아직은 세 번째로 만들 생각은 없지만요. 불안해하면서 따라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불안한 걸 안 좋아해가지고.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뭘까요? 여기엔 저의 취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고양이는 검은 고양이를 더 좋아하고요. 멋있으니까. 이 인형을 고른 것도 검은색에 파란 눈이라니 귀엽잖아! 하고 골랐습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얼굴을 보네요. 정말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자꾸 끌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데리고 왔습니다. 이건요, 우레탄 줄에 구슬을 끼우면 목걸이로 변신하네요. 와, 이걸 어디다 담을까 하다가 보이는 게 없어서 하나씩 하나씩 구슬을 끼워봅시다. 얘가 이제 진주 목걸이가 되는 거예요. 귀여운 목걸이 짜잔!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고요. 오링인데 너무 큰데요? 먼저 목걸이에 하트를 달아줍니다. 예쁘죠? 이거 손으로 될까? 안 될 것 같은... 오, 됩니다! 되었습니다. 가위로 눌러주면 완벽합니다. 짜잔! 머리가 작네요. 2등분이어야 귀여운데. 풀릴 수 있으니까 3번 묶어줄게요.
아무래도 포인트는 이 진주 목걸이인 것 같으니까. 야, 귀엽다. 코를 먼저 목공풀로 고정을 시켜주고요. 눈도 고정시켜주면 금방 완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 귀엽다. 귀여우니까 톡톡. 고생했어. 드디어 완성해서 다행입니다. 반짝이는 효과를 주면 더 귀여운 걸 보니까 콩깍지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